미국의 사십 대 대통령인 레이건 대통령, 이분이 어린 시절에 구두를 사기 위해서 구두 가게를 갔답니다. 근데 한참을 이곳저곳 헤매고 다니던 그 레이건에게 이 레이건이 아빠와 함께 구두방에 왔는데 아무리 봐도 선택을 못하니까 그 구두방 주인 아저씨가 그 앞에다가 구두를 두 켤레를 갖다가 이렇게 딱 진열해 놓고 그 아이에게 묻습니다. 어떤 신발을 선택하기를 원하느냐. 그리고 이제 그 앞에 있는 구두를 보니까 하나는 앞이 둥근 모양입니다. 또 하나는 각지 모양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라고. 근데 어린 링컨은 선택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구두만 살피는 겁니다. 그리고 진열장에 있는 구두를 이것저것 살피기만 하고 결국은 그날 결정을 하지 못하고 구두를 맞추지 못하고 그냥 빈손으로 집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다음 날이 되었는데 또다시 부모님과 함께 구두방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가게 이곳저곳을 다 다니면서 살펴만 보고 결정을 하지 못하게 될 때 아저씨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주인 아저씨가, 자, 내가 너에게 멋진 구두를 한 켤레 맞춰줄 테니까 오늘 이만 고르고 그냥 집으로 돌아가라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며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잔뜩 기대를 가지고 구두방을 이제 찾아갑니다. 근데 아저씨가 이 어린 레이건에게 내민 그 구두가 바로 이게 짝짝이 구두입니다. 하나는 앞이 둥근 것, 한쪽은 각진 것. 그러니까 이걸 바라보면서 어린 레이건이 울상을 짓게 됩니다. 그때 주인 아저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같이 결정적인 순간에 물건을 고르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는 아이가 신어야 될 신발은 바로 이런 짝짝이 신발이란다. 참 레이건이 창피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했지만 거기서 그는 큰 교훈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 후로 그는 중대한 일이 있다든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될 때, 그 일을 결정하게 될 때 그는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이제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실천을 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는 훗날 미국의 제사십 대 대통령이 당선되게 되는 꽤 좋은 습관 가운데서 찾아왔던 것, 선택과 결단을 통해서 자신이 그 미국의 대통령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다는 거지요.
그리고는 훌륭한 정치인으로서 그 성공적인 삶을 사셨던 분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 결정해야 될 순간, 신중하게 결정을 하지 못해서 인생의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자, 내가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어떻게 내가 새해를 살아갈까? 어떻게 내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까? 생각하다가 가만히 있자. 내가 옛 생활, 옛 습관을 끊지 못했구나. 아직까지도 내가 이 음주 습관을 갖다 버리지 못하는데 술을 끊어야지. 여러분, 그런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 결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술을 끊겠다고 생각했는데 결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알코올 중독자가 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담배를 끊지 못해서 폐암으로 그렇게 세상을 떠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도박이라고 하는 그 나쁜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 도박을 내가 끊어야 되는데 이 도박을 내가 끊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재산을 탕진해버리는 그런 사람도 세상에는 많이 있어요. 그리고 나쁜 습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쁜 습관을 내가 버려야 되겠다. 그리고 결단해야 되는데 이런 결단을 내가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인생이 망가져버리는 이런 사람도 많이 있고, 또 신앙생활 할 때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결단해야 될 생각을 결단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 나중에는 후회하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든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지금 자신의 인생을 정리를 합니다. 생을 다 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염려되고 걱정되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다른 것보다 신앙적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갖다 세겜 지역에 모아놓고 그들에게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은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오늘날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그러면서 오늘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할 수 있도록 해라. 중요한 선택의 기회에 저희들도, 저들이 놓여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 땅의 주인으로 살아갑니다.
뿌리를 내리고 주인으로 살아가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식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의 문화에 지금 접촉하고 살다 보니까 그곳 문화가 너무 좋은 거예요. 마음에 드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바알과 아스라선을, 아스라신을 섬기는 게 좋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바알을 섬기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세라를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이런 혼합적인 그런 모습을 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지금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 섬기던 신이든지 너희의 거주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오늘날 너희가 섬길 자를 선택을 해라. 그러면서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 여호와만 섬긴다. 자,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우상이냐 하나님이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여러분 그렇게 이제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적당히 하려고 하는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결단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해 첫 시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마음, 여러분 다짐하는 마음 꼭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런 신앙적 각오와 결단을 통해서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누리는 복된 심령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첫째 선, 어, 신앙은 선택하는 것인데 십오 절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너희가 섬길 자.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은 선택이라는 거지요. 어떤 주일학교 교사가 아이들에게 공과 공부를 가르칩니다. 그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부자와 나사로 얘기가 나왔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부자는요, 기와요천 만발한 그런 좋은 곳에 어, 대궐 같은 집을 지어놓고 그리고 날마다 맛있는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는 세상을 떠나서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요, 나사로는 아주 어, 형편이 좋지 않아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구걸하며 살았는데 몸에 또 이렇게 그 헌데를 앓아가지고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게 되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힘겹게 하루하루 살았지만은 세상을 떠났을 때 나사로는요, 천국에 들어가게 됐대요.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의 천국하고 지옥과는 결정적인 것은 바로 예수 믿는 거지요. 이 말은 싹 빼버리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이들에게 선택을 결단할 것을 이제 그 촉구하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되어지기를 원합니까? 나사로처럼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부자처럼 되기를 원합니까? 그랬더니 한 아이가 손을 번쩍 듭니다. 선생님, 어, 말해보라고.
저는요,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나, 그 부자처럼 살고 싶어요. 그리고 세상을 떠나서는 나사로처럼 될래요. 참 영악한 아이죠. 이게 우리 인간의 심리라는 거예요. 보편적인 인간의 심리. 세상에 살면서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내가 주도권을 내가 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도권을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곳으로 내가 따라가는 겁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세상에 있는 동안에 내 마음대로 살다가 세상 떠나면 천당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살다 보면 어떻게 보면 마귀 체질입니다. 마귀가 그 사람을 이끌어가요. 근데 여러분, 마귀에게 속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하나님께 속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근데 세상에서는 내가 마귀와 짝하고 살다가 그 내세에서는 천당 가겠다. 참 어려운 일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십오 절 보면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여러분 잘 아는 대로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를 보니까 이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의 원래 이제 예전에 그 역사적 상황을 보니까 구백구십팔 년도, 서기 구백구십팔 년도에 어, 당시에 이제 그 통치했던 황제가 있습니다. 블라디미르라고 하는 그 황제였는데, 그 황제 때 황제가 어떤 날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의 구주로 영접을 했어요. 그리스도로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라 전체가 기독교 국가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온 나라가 예수 믿는 기독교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가 예수 믿는 나라로 이제 바뀌어지게 되니까 나라가 얼마나 좋은 나라가 되는지 그냥 천년 동안을 부강하게 살았어요. 이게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역사가 그렇습니다. 근데 아시는 대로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이라면서 공산혁명이죠. 훗날 스탈린이 정권을 쥐게 됩니다. 그 정권 하에서 엄청난 피해 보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수천만의 사람이 그 아래서 죽었어요. 그런데 이때 스탈린은 교회를 갖다가 예배당을 갖다가 다 폐쇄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바로, 바로 창고로 만들었습니다. 오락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공산당 집회소로 만들어버렸어요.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다. 이래가지고 기독교를 얼마나 억압을 하고 박해를 한지 모릅니다. 무시무시한 박해가 그 안에서 이제 저질러지게 되는데, 이때 그 피해 보복의 시대를 살았던 솔제니친이라고 하는 러시아의 위대한 지성인입니다. 그가 훗날 아시는 대로 노벨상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고백하는 걸 들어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러시아가 불행했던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순간에 러시아에 불행이 찾아왔다. 근데 얼마나 그 나라가 이게 불행해졌는지. 여러분, 이 러시아라는 나라, 제정 러시아, 굉장히 나라가 큽니다. 그리고 자원도 풍부한 그런 나라입니다. 엄청난 나라이죠. 근데 그런 나라에서도 불구하고 나중에 먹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배급을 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 모습들, 많은 사람 줄을 들어서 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세계적으로 경제적으로 가난해가지고 많은 나라에 빚을 졌는데 지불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돈을 빚을 갚을 만한 능력이 없어서 모라토리엄을 선언했던 이 나라가 바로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솔제니친이 이렇게 얘기하게 되지요. 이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가 바로 교회 문을 닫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닫아버렸다고. 그리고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축복의 문이 닫혀버린 겁니다. 바로 러시아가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러시아를 완전히 떠나버려서 세계적인 거지 국가 신세를 면치 못했던 이런 역사적 신뢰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것이다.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 생각을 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동전에 그렇게 새겼어요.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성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들에게 복을 내려주시는데, 그들은 백악관에서도 항상 찬송과 기도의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당선되게 되면 여러분 어떤 대통령이든 간에 항상 성경책 위에다가 손을 얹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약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인류 국가인데, 가장 강대한 나라인데 내 힘으로 하겠다는, 내 생각으로 하겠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서 이 나라를 통치하게 했습니다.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서약을 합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이십일 세기에 세계를 선도해 나가는 리더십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거지요. 세계적인 그러한 대단한 부강한 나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찬가지죠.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우상을 선택하느냐? 오늘 섬길 자를 너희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해라. 바로 그와 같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요, 반말년 동안 역사가 참 유구한 역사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섬겨왔던 그런 종교가 어떤 겁니까? 여러분, 무교입니다. 무교. 부족국가 시대 때. 우리가 그때부터 있었던 그 무교라고 하는 게 있었고, 삼국시대라든지 그 다음에 고려시대까지 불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조선시대에 유교입니다. 그러니까 무교, 불교, 유교. 그러니까 온갖 잡신을 다 섬긴 거지요. 우리가 섬긴 신들이 가짓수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산에 가면 산신이 있습니다. 바다 가면 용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돌을 보면 석신입니다. 나무를 보면 또 이게 목신입니다. 뭐 안 섬긴 게, 안 섬긴 게 없죠. 그리고 허구한 날 우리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제 그 성황신 같은 것, 그리고 용왕신, 그리고 또 우리가 그 빌었던 것 가운데 돼지머리 잘라놓고, 그리고 그 앞에 가서 이제 고사 지내고 그 앞에 가서 복 달라고 비는 겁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무당을 데려다 놓고 굿이라고 하면 크게 하는 겁니다. 굿은 시간도 많이 걸려요. 근데 굿 아니고 이제 푸닥거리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짧게 하는 것, 돈 좀 작게 드리고 굿하고 푸닥거리하고 다 그랬어요. 근데 그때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았습니까? 잘 되었습니까? 그때 섬겼던 신들이 우리 민족에게 복을 주었습니까? 그때 사람들은 말해요. 찢어지게 가난했다고. 얼마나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우리가 보낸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우린 여러분 뭐 온갖 신을 다 섬겼죠. 저희들 어릴 때만 해도 뭐 섬기는 걸 보면 땅에는 지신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천신이 있습니다. 바다는 용왕신이 있습니다. 산에는 산신령이 있습니다. 집에는 그 뭐 여러 가지 신들이 많죠. 근데 집에도 보면 뭐, 뭐 주왕신이라고 그럽니까? 집터. 그리고 이제 방 안에는 바로 산, 삼신 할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도 낳게 해준다고 그러고, 어, 식구들의 건강도 관장한다고 그러고, 그리고 이제 그 부엌에는 또 주왕신이 있고 온갖 종류의 신들 다 섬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우상에게 묶여 있었고 미신에 묶여 있었고 우상의 노예가 되고 미신의 노예가 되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여러분 삶의 결과가 뭡니까? 섬김의 결과가 뭡니까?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오천 년 동안 섬겨봤어요. 근데 우리 민족 잘 되게 해준 게 없습니다. 우리 민족에게 여러분 주어진 건 뭡니까? 엄청나게 어려운 경제적 빈곤. 그래서 찢어질 정도로